네, 안녕하십니까. AGI에듀 유튜브 채널, AI마인드봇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세훈입니다. 오늘은 AGI 에듀에 관련된 자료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아주 귀한 분을 한 분 모셨습니다. 디노랩스의 대표이사이면서 AGI 에듀의 교육 담당 이사를 맡고 계시는 우리 이원재 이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래요. 요즘 뭐 이제 AI, 뭐 AI 에이전트, AI, AGI 자꾸 뭐 진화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저희 AGI 에듀라는 이제 법인이 설립이 되어서 본격적으로 AI, 특히 이제 AGI라고 이제 표현을 뭐 하기로 하고요. AGI 전문 강사, 교사, 개발자, 디벨로퍼 양성교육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4월부터 본격 진행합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을 모시고 또 무료로 하는 프로그램도 있으니까 그런 소개 말씀도 우리가 해주실 거고요. AGI 에듀 전문 강사, 교사, 개발자 양성교육 프로그램에 관해서 오늘 우리 이원재 이사님께서 뭐 이번 무료 좀 특강 하시죠.
네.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4월 달에 진행될 내용을 좀 간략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여기 화면을 한번,
화면을 제가 전환하고 오겠습니다. 오늘이 <laughs> 일요일이라서 우리 PD가 없어서 제가 왔다 갔다 하니까 양해 바랍니다.
네. 한번 여기 자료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게 바로 이제 화요일에 진행되는 무료 특강이고요. AI 강사가 되고 싶은 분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해드리는 겁니다. 이 내용은 일반인 분들도 충분히 배워서 AI 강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일반인 분들을 대상으로 어떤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AI 강사가 될 수 있는지 그 모든 핵심 내용을 제가 다 말씀을 드리는 그런 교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쭉 소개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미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AI 강사분들도 있고요.
아, 벌써 맞네요.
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8년 동안 AI 교육을 진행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8년간 쌓아왔던 이런 AI 교육의 노하우를 핵심 엑기스만 담아서 이번 주 화요일에 제가 저녁 7시 반에 한 3시간 이상 여러분들에게 교육을 진행해 드리는데요.
무료로 하는 것이죠.
네, 모두 다 무료입니다.
예.
무료로 어떤 내용을 제가 가르쳐 드리냐면 여기 커리큘럼을 잠깐 보시면 일단 18일 화요일 오후 7시 반에 진행이 되고요. 줌으로 진행이 되고 이 내용은 첫 번째, tutoring 안 하면 손해인 이유 3가지, 그 다음에 퀄리티 2배로 끌어올리는 tutoring 4단계 고정 루틴, 또 이제 강의 준비할 때 시간 3분의 1로 줄여주는 AI tool 활용법, 그 다음에 월 300만원 더 버는 그런 방법, 노하우들을 담아서 3시간 이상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교육을 신청하는 방법은 여기 링크 들어오셔서 클래스 신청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오픈 채팅방에서 저희가 줌 링크를 전달해 드립니다.
링크 한 번 더 말씀해 주시죠. 여기 이제 디노랩스 들어가야 되는 겁니까?
네, 여기 dinolabsliveclass.com인데 요거는 이제 그 유튜브 댓글에도 남겨놓으면 좋겠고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예. 그래요. 네.
네, 이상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해주셨는데요. 그래요. 뭐 8년 이상 이 AI, 초창기 AI 이 전문 강사로서 뭐 다양한 조직, 기구, 단체, 정부, 기구 등에서 쭉 강의를 해오셨네요. 해오셨고 해서 이제 우리 AGI 에듀와 함께 우리 디노랩스 대표이신 이원재 우리 AGI 에듀 이사께서 함께 하시게 됐는데요. 뭐 특별한 아까 뭐 소개 말씀을 드렸는데 또 우리 AGI 에듀에서 뭐 자랑이라면 자랑이죠. AGI 소사이어티라는 세계 일반 인공지능 학회에서 뭐 들어보시고 무료로 들어보시면 그때도 뭐 설명을 하시겠지만 또 우리가 뭐 이런 certificate도 나중에 본 수업에 오시는 분들한테 우리가 제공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 certificate를 주는, 말씀해 주신 대로 그 AGI 소사이어티에서 발행해주는 이 certificate를 받을 수 있는 과정도 유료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료 과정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AI 강사로 앞으로 계속 성장해 나가고 AGI 에듀와 함께하고 싶으시다면은 이 무료 특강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그런 본 과정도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종의 이제 global certificate다, 그죠? Globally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우리 AGI 에듀에서 제공하니까 좀 역량을 강화하는데 강사로서 아까 뭐 말씀하셨던 300만 원 더 벌기 굉장히 좋은 표현 같습니다. 뭐 그런 등등에 많이 활용하시고 이번 무료 특강 오셔서 듣고 나 이거 본 수업을 들어봐야 되겠다. 뭐 많은 분들이 결정을 하셔서 저희 AGI 에듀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바쁘신데 오늘 일요일입니다. 우리 이원재 이사님께서 오셔가지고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